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음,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죠? 어, 시간이 진짜 좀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벌써 수요일이네요. 음, 오늘도 열심히 잘 보내셨으리라 믿습니다. <laughs> 하루하루가 좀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제가 과도한 목표라기보단 조금 조금씩 여러분들이 소화하실 수 있는 만큼 음, 그만큼 목표를 좀 잡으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좀 실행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여러분들을 궁극적으로는 음, 계속 진행하게끔 만드는 가장 중요한 동기부여가 될 테니까. 아무튼 오늘 하루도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 저와 같이 오늘은 음, 재밌는 면접, 음, 월요일, 화요일은 자기소개서라 좀 약간 골치 아프고 재미없는데 면접은 재밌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주로 받으시는 면접 질문 아니면 면접 상황에서 어떻게 좀 빠져나가면 좋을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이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 음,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제가 마이크를 좀 놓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팀플레이, 그 팀워크라고 하는 거를 분명히 이제 여쭤보시잖아요. 그래서 그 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여러분들이 꼭 만드실 텐데, 이거 하실 때에 예, 주의할 점이 있어서 그걸 좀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런 좀 후회가 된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답변을 보완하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음, 타인의 니즈를 먼저 파악해서 만족시킨 경험. 하, 경험 참 어렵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경험을 이렇게 자꾸 물어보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역량을 좀 파악하고자 하는 것이고, 그냥 뭐 해봤던 경험이 있어요? 뭐 해봤던 경험이 있어요? 이러면 되게 쉬울 텐데, 음, 타인의 니즈를 먼저 파악해서 만족시킨 경험? 우리가 이런 경험을 준비해 가진 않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런 질문들은 어디서 많이 하냐면 공공기관에서 좀 많이 하죠. 특히나 민원인을 좀 상대하는 공공기관의 어떤 행정직 그쪽이 좀 이런 질문을 많이 받으니까 그런 분들은 좀 보수적으로 가져간다면 음, 이거에 대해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아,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타인의 니즈를 먼저 파악해서 만족시킨 경험이 여러분들이 없죠. 어, 꼭 그러기 위해서 하셨던 경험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을 딱 받으셨을 때 여-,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건 준비 안 했는데 라고 훅 <laughs> 무엇인가 면접관의 공격 펀치를 날렸는데 당황하지 마세요. 타인의 니즈를 먼저 파악해서 만족시킨 경험은 여러분들이 어떤 경험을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남을 설득해본 경험이 있냐, 이렇게 가셔도 돼요. 왜? 결국에 요 만족시켰다라고 하는 거에 여러분들 초점을 맞추셔야 되니까.
아니면 설득은 못, 못, 못했어요. 설득은 못했는데 그냥 음, 설득까지는 아니지만 빨리 파악해서 그 사람이 아이고 의도는 알았습니다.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성공을 시켰건 성공을 못 시키고 어, 난 그래도 뭔가 파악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죠. 타인의 니즈를 먼저 파악해서 만족시킨 경험이 있냐라는 질문에 이건 내가 빨리 설득으로 대답해야 되겠다 라고 한다면 설득을 말씀해 주시면 되고, 설득하실 때 그 사람의 니즈는 무엇이었습니다라고 여러분들이 장치를 마련하시면 될 거고, 그게 아니라 나는 어, 나 이거 니즈 먼저 파악했던 게 있는데 그런데 만족은 못 시켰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면접관님, 저는 타인의 니즈는 파악했지만 죄송한데 만족까진, 즉 설득까진 시키지 못한 경험이 있는데 그거 말씀드려도 될까요? 면접관도 하라고 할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렇게 다른 걸로 얘기하는 걸로 가면 뭐예요? 그냥 설득하지 못했던 경험으로 가지 마시고 뭘 얘기해야 돼요? 그 이후에 아, 설득까지 시키기 위해서는 무엇이 중요했구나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것만 보고 정리를 좀 하면 어, 해당 면접에서 위와 같은 특별한 경험을 해보지 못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런 경험은 제가 준비하라고 하는 경험은 솔직히 아니잖아요. 도전적 목표 달성 경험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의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해보지 못한 상황에서 그럼 여러분들이 그냥 이걸 넘길 거냐, 그거라기보다는 빨리 내가 어, 만족이라는 관점에서 어, 만족이니까 설득한 경험을 생각해보기, 요거. 그 다음에 뭐예요? 니즈 파악이라는 관점에서 경험을 생각해 보기 등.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 어떠한 특별한 경험에 대한 질문을 받으시면 빨리 도망가자. 이건 제가 앞서서도 면접 때 어떻게 답변하자라고 하는 거에 말씀을 드렸었고, 대신에 이제 여기에서 주의사항은 무엇이에요? 니즈를 파악하긴 했는데 만약에 불만족이었다, 불만족시켰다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끝내지 마시고 이후 음, 이 경험을 통해 어떻게 하면 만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배운 점까지 가자. 음, 이러면 좋겠죠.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드릴 <laughs> 내용은 아니지만 이 질문만 보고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도 추가적으로 보너스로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요 어, 사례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분 타인의 니즈를 먼저 파악해서 만족시킨 경험. 공공기관 인턴을 할 때 행정처리 업무 중에 사무실 창문으로 밖을 본 거예요. 그랬더니 어, 택시 승강장에 오래 서 있던 고객을 발견했대요. 오래. 그래서 내가 업무를 잠시 멈춰두고 나가서 혹시 어, 동행이 필요하시냐? 라고 여쭤보니까 이분이 시각장애인이신 거예요. 아이고, 내가 잘 나갔네. 그래서 안 되겠다. 우리 공사에서 제공하는 교통약자 서비스에 대해 알려드린 다음에 기차를 태워드렸대요. 근데 이게 저는 바로 조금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아마 기차에 관련된 공공기관 뭐 코레일이나 이런 데인가 보죠. 음, 그래서 기차를 태워드렸고 도착역에 전화해서 고객 정보를 전달드렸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타인의 니즈를 먼저 파악했다. 그러니까 이분이 시각장애인이셔서 택시를 좀 기다리고 계셨는데 택시 잡기가 어려우니까 택시를 너무 못 잡으시니까 왜 저러지? 하고 갔는데 아, 이분이 이런 장애가 있으셨구나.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직접 보통 택시를 잡아주는 걸 생각할 수 있는데 빨리 알아봐서 기차 태워드렸고 여기서 끝내는 것도 아니라 도착역에 전화해서 고객 정보를 전달드렸다. 너무 좋은 경험이에요, 이건. 음, 너무 좋은 경험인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사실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이러한 소재도 있다. 타인의 니즈를 먼저 파악해서 만족시킨 경험에 저는 이러한 소재를 얘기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경험은 흔치 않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비슷한 경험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뭐예요? 교통약자 서비스. 그럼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이런 거 할 때 우리는 일반적인 고객만 생각하잖아요. 아니면 컴플레인하는 고객만 생각하는데 혹시 사회적 약자, 어, 약간 좀 힘들어하시는 분, 어려움에 처하신 분들을 생각할 수는 없을까? 그런 거 하면 보통 분들이 이거에 대한 어떤 소재는 생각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이런 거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알았죠. 이분의 니즈를 빨리 파악해서 내가 했다라고 하는 거 좋은데 이분이 이 대답을 하시고 좀 아쉬웠던 건 뭐냐면 아, 여기까지 간 거예요. 자칫 이런 업무를 제대로 안내하지 못한 다른 직원을 폄하한 것처럼 보일 것 같았다. 야, 조금 여기까지 가는 거는 저는 음, 약간은 오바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특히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서 뭐예요? 다른 사람은 그럼 뭐 한 거야? 다른 사람은 다 나쁜 사람이고 너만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 또한 자기소개서에서 제가 오늘 타이틀로 잡은 팀워크에서 내가 조금 더 희생했다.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했다. 이런 걸 쓰는 건 좋은데 그러면 그걸 하지 않은 사람의 상황도 살펴보지 않은 채 쟤는 그냥 참여도 안 해. 쟤는 그냥 막 무단이탈해. 그게 어떻게 보면 사기업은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아니 그 사람의 상황이 어떤지도 모르고 그냥 일반화시킬 수는 없잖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 소재에서 저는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것까지는 솔직히 저는 아닌 것 같고, 이 좋은 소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다는 측면으로 이 소재 말씀드린 거고, 또 이분이 말씀해 주신 거, 나만 잘났다, 나만 착한 사람이다처럼 보이는 걸 조심하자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분처럼 혹시 이런 생각이 든다라고 한다면 여기에다 장치를 마련해 주면 되죠. 공공기관 인턴을 할 때 어, 행정 업무 처리하던 중에 사무실 창문으로 밖에 봤더니 한 고객께서 택시 승강장에 너무 오래 계시더라. 음, 그래서 업무를 잠시 멈춰두고 저걸 좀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않냐라고 주위 분들한테, 왜냐하면 내 업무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주위 같이 근무하는 분들께 여쭤봤더니, 그럼 지금 우리가 다른 업무로 바쁘니까 혹시 뭐 A씨가 지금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여쭤보라고 했다. 해서 그 상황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거기에 그런 내용, 그분께서 당신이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라고 하는 얘기를 해준 다음에 내가 직접 가서 이렇게 했다 라고 하면 그건 빠져나갈 수 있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여기에서는 저는 그렇게까지 못 느꼈는데, 여러분들이 팀플레이를 하실 때 내가 다른 애들은 협력을 안 해요, 다른 애들은 뭐를 안 해요 라는 얘기할 때 왜 그런지 이유를 물어봤고, 그 다음 뭐예요? 아, 어떤 사정을 들었는데 제가 그 주어진 시간 동안에는 알 수 없는 무엇인가 사정이 있다라고 해서 제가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등등. 이 부분 조심하세요. 다른 직원을 폄하한 것처럼 보이지 않게. 예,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 사실 이 사례에서는 그렇게 느껴지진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팀원에서 여러분들의 역량을 막 뿜뿜할 때 조심할 건 무엇입니까? 타인. 같이 하는, 같이 하는 타인을 뭐예요? 폄하하지 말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나 공공기관에서는 다 같이 하는 타인을 폄하하는 거 되게 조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내용을 만드실 거잖아요. 내용을 뭐 n분의 일이 됐건 갈등 관리가 됐건 거기에서 만드실 때 어차피 내가 주인공이고 나는 좋은 사람이 될 거고 내 상대방은 어, 어떻게 보면 나의 반대의 모습을 할 테니까 그때 폄하하지 마시고 알아봤다. 아니면 어떤 특별한 사정이 있었다. 아니면 여기에서처럼 음 그러면은 당신 우린 지금 바쁘잖아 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그때 그럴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대신에 내가 그걸 이렇게 했다 라는 식으로 얘기해주면은 어 이분은 어 바로 그냥 본인이 판단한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하는 상대방이 왜 그러는지에 대한 경청을 직접 실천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진짜로 여러분들이 그런 성격이건 아니고 그건 모르겠는데 <laughs> 면접에서는 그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참 이렇게까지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기도 합니다. <laughs> 근데 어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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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냥 할래 라고 하시고 그냥 하셔도 돼요. 음.
저는 진짜 이런 소재는 그냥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요런 얘기 하실 때는 어찌됐건 누군가를 폄하하지 말자라고 하는 거니까 뭐예요? 차분하게 친절하게 말씀해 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너무 막 직진 같은 느낌, 막 내가 맞아, 막 다다다다닥 이런 것보다는, 그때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여쭤봤는데 주위 계신 분들이 다 다른 업무로 바쁘셔서 바쁘지 않다면 제가 해도 된다라고 하셨고, 그래서 제가 밖에 나가서 봤더니 이분께서 시각장애인이셨다. 그래서 빨리 다시 들어와서 정보를 찾아서 약자 서비스 알려드렸고, 기차 태워 보내드렸고, 그 다음에 도착역까지 전화해서 고객 정보를 전달드렸다. 이처럼 저는 타인의 니즈를 먼저 파악해서 만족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하, 끝내주네요. 음. 아무튼 요 내용에 너무 많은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제가 좀 말씀드렸고, 하나 마지막 하나 <laughs> 액션 액션. 뭐 한 거예요? 봐요. 발견해서 시각장애인인 걸 알게 돼서 뭐예요? 요걸 제가 조금 더 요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첫 번째, 처음에는 기차를, 아니, 바로 택시를 잡아 보내드리려다가, 음, 첫 번째, 그러면 이런 교통약자 서비스에 대해, 예, 뭐예요? 어, 어떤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지를 한번 찾아봤다. 음, 두 번째, 그게 기차라고 하는 걸 알, 알아서 이분을 설득했다. 그래서 이분을 함께 기차에 태워 보내드린 다음에 뭐 몇 번에 타셨는지 이런 것들을, 예, 내가 기억해서 도착역에 전화했다. 그래서 그분을 안전하게 인계할 수 있도록 전달드렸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또 여기다. 그 다음에 제대로 가셨는지 제대로 모셨는지 확인까지 했다. 와, 끝내주죠. 요렇게 쓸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제가 많이 얘기하는 양념적인 부분이긴 한데, 아무튼 그런 경험으로서 좀 한번 잘 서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오늘 정리할게요. 여러분들의 역량 어필할 때 특히 팀워크에서 저만 잘났습니다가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러한 사정이 있더라고요 라고 해서 폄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하나의 내용을 가지고 좀 이래저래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음, 여러분들에게 좀 도달되는 인사이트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laughs> 한편으로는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약간 좀 질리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도, 어, 뭐 다양한 분들이 또 <laughs> 이걸 보시니까 이렇게 좀 많이 사고하자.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서 여러분들이 좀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어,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고요. 조금만 더 버팁시다, 여러분. 일주일이 또 금방 갑니다. 일주일의 절반이 지나갔는데 어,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시리라 믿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